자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막, 마크 영 점 십삼 점 영이었죠. 그때는 이제 영 점 십삼 점 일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스킨이 열로 와가지고 이제 역주의 스킨을 빼줘서 세 개고요. 설정이. 그리고 이게 나왔습니다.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뭐 하는 거. 저는 잠바로 했죠. 잠바. 이거. 일단은 아이템은 안 나왔고요. 막 살짝 스킨이 미, 어, 플레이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제 스킨에 크리스마스 스킨이 나왔고요. 그거밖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영 점 십삼 점 영은 막, 어, 버전 바뀔 때마다, 아니 영 점 십삼 점 영 빌드 바뀔 때마다 어, 막 뭐는 안 되고요. 영 점 십삼 점 영은 부터가 싸집니다. 마인카트가 싸집니다. 그리고 음, redstone 도구가 생겼죠. 영 점 십삼 점 영에서 지금 영 점 십삼 점 일입니다. 자, 조금밖에 못 찍습니다. 왜냐면 십구 퍼센트여서. 일단은 물을 하면은 제가 일단 어, 마크 영 점 십삼 점 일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cobblestone을 해볼 건데요. Cobblestone 팔 곱하기 팔로. 이 타지 이거는 불이랑 용암으로 해야 돼요. 이걸로 하죠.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죠. 음, 이렇게 하고, 아니 이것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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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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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고, 아니 이쪽에서 더 꺾어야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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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 곱하기 팔로 했습니다. 팔 곱하기 팔로 했는데요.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이걸 꺾고 역죽을 부시고, 이제 역죽을 부시고, 이제 하죠. 용암도 필요합니다. 용암이 필요하고요. 이제 역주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리고 이거 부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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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고 하면은 되고. 이렇게 하면 넷이서 만날 때 코블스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만 마치겠습니다. 이만 뿅, 바, 백, 배터리 없으니까 이만 뿅.